바다낚시 왔습니다. 하지만 바다로 바다낚시를 하러 온 것이 아니고 바닷물이 가득 고여있는 목욕탕 같은 실내 바다낚시터에 왔습니다. 오늘 제가 잠시 후에 엄청난 무언가를 잡을 예정인데요. 그 흥분이 아직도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. 이곳 김포의 실내 바다낚시터에는 많은 물고기가 있는데요. 꼭 물고기가 아닌 다른 종류도 있습니다. 마지막에 공개가 될 텐데요. 정말 커다랗고 아주 아주 맛있는 녀석입니다. 이곳 바다낚시터에서는 많은 손님들을 위해 가끔 특별한 이벤트를 하는데요. 바로 오늘이 그 이벤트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많은 조사님들이 큰 기대를 가지고 낚싯대를 들이우고 있습니다. 지난번엔 약 100여 마리의 랍스터를 풀어서 1인당 3마리씩 잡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셨는데요. 바다낚시에 와서 바닷가재를 잡아서 집에 가서 삶아 먹는 기분은 대박입니다. 하지만 오늘은 랍스터를 풀어놓은 것이 아니고요. 다른 무언가 엄청난 녀석을 풀어놨거든요. 그 녀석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조금 큰 바늘을 달아서 바닥을 살살 끌어야 합니다. 그러다 보면 무언가 돌에 걸린 묵직한 느낌이 있는데요. 그러면 버텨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녀석이 움직일 때까지, 스스로 움직일 때까지 버틴 뒤에 살짝 물 위로 끌어올려서 잡아내는 건데요. 그 크기가 엄청납니다. 그 녀석을 잡아서 살짝 데치면 엄청난 술안주가 되고요. 그리고 밥 반찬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. 바다낚시는 과연 무엇이 잡혀 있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하게 되는데요. 그만큼 어종이 다양하고 특별한 물고기도 잡을 수 있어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이 큽니다. 이제 봄이 왔기 때문에 이런 실내 바다낚시터도 좋지만 노지에 있는 커다란 넓은 바다낚시터를 갈 예정입니다. 그곳에서 참돔도 잡고 우럭도 잡고 감성돔도 잡을 계획인데요. 늘 계획은 그렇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또 바다낚시죠. 자, 뭔가 수상한 입질이 느껴졌는데요. 서서히 끌려 나오는 무언가가 있습니다. 바로 이 녀석입니다.
엄청난 문어를 잡았습니다. 대왕 문어인데요. 정말 싱싱하고 힘이 보통이 아니었습니다. 어디로 급하게 가는 모양인데 가까운 마트를 가는 것 같기도 한데요. 저는 이 녀석을 놓치지 않고 잘 어망에 넣어서 집에 데리고 갈 예정입니다. 집에 데리고 가서 잘 삶아서 술안주를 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